와! 일 미터, 일 미터 점 이트. 아, 아, 아이고야. 낚시로 떠나는 여행 피싱투어 어디가? 아, 제가 또 요즘에 외수질을 오랫동안 안 했더니 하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외수질하면 어디? 예, 군산입니다. 군산. 군산 내려왔는데 오늘 대상어종은 농어인데요. 즐기러 왔습니다. 요즘 왜 이러는지 몰라. 오늘 마리수가 많이 나왔으면 좋겠지만 요즘엔 저는 이렇게 대구리, 예, 큰 거 한 마리. 예, 피싱투어 어디가? 오늘 외수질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조금 일찍 출항을 했어요. 아침에 초들물 분다고 선장님이 좀 일찍 출항을 했는데, 아, 요즘 제가 이 배시간 때문에 부지런한 인간이 되네요.
자, 새우는 살아있게 잘 띄우시고요. 저 들어가면 바닥 찍고 두 바퀴 감고 그대로 계세요. 내리지도 말고요.
그 외수질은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선장님을 믿고 가야 돼요. 이 멘탈, 제 멘탈은 오늘 선장님한테 맡기려고요. 그 제가 프로토, 그 선장님실에 있는 밑에 지형을 보는 게 있는데 그거를 제가 볼 수는 없잖아요. 그러니까 선장님이 대신 입으로 전달해 주니까 믿고 가는 거예요. 여밭이 있으니까 여가 이 미터 높이다 그러면 이 미터 두 바퀴 감고 삼 미터 높이면 세 바퀴 감으라고 말씀하시거든요. 그죠? 그 말씀하시는데 오늘 선장님 말을 잘 들어서 제가 축복을 받을지 안 받을지, 자, 아직 내리지 말라니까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아이고, 그냥 오늘 그냥, 그냥 한번 그냥 큰 걸로다가 그냥 농어로다가 그냥 광어 나와도 좋은데,
우측 바닥 찍고 두 바퀴 나오세요. 우측만. 목은 나옵니다.
이 외수질 낚시가 진짜 전적으로 선장님을 믿어야 해요. 전적으로. 선장님이 세 바퀴 그러면 세 바퀴를 감으시면 돼요. 어, 살아있는 미끼를 쓰는 거잖아요.
자, 다시 바닥 찍고 두 바퀴요.
살아있는 미끼를 쓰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그거는 곧 뭐냐면 액션을 따로 줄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. 낚싯대를 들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. 기둥줄 딱 있으면 밑에서 새우가 바닥 주고 베베베베 돌아요. 배는 가니까 가면서, 아니면 새우가 딸려오겠죠. 살아있으니까 파닥파닥 거리고 다리 움직이겠죠. 그러니까 따로 액션을 줄 필요가 없는 낚시예요. 입질. 야, 치지 마, 치지 마. 까야지, 까야지. 오케이, 오케이. 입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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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질.
왔다! 뒤에!
왔어, 왔어. 뒤에 히트.
우측.
천천히. 놓치면 큰일 난다, 너 그냥. 야, 사이즈, 사이즈 좋다. 사이즈 좋아, 사이즈 좋아. 풀렀어, 풀렀어. 풀렀어, 풀렀어, 풀렀어요. 천천히 해, 괜찮아. 나 줄, 줄 완전히 풀었어. 야, 사이즈 좋네. 옆에 제가 걷어줘 있어요. 늦게 걷어가지고 줄이 엮였거든요. 근데 줄 풀고 그냥 가만히 있어요. 근데 손맛도 같이 보네. <laughs> 어, 이 사이즈 좋은데 이거 칠십은 넘을 것 같은데요? 네. <laughs> 야, 어떻게 이, 같이 하는데 친구한테 가냐고. 아, 또 살짝 기분 나쁠라 그러네. 나 라인 다시 해야 되겠어요. 어, 너무 너무 나갔어. 야, 됐어. 와, 사이즈 좋아, 사이즈 좋아, 사이즈 좋아, 사이즈 좋아. 잠깐만. 어, 그래, 그래, 그래. 사실 입질 오는 거 같이 봤어요. 아, 저는 아까 새우가 딱 긴장을, 새우가 후두둑 쳐가지고 긴장하는데 친구가 국진아 이러더라고요. 철대가 후다다다 후다다닥 기다리다가 제가 딱 물고 나갈 때 이제 챔질한 거거든요. 그러니까 챔질은 어떻게 하냐면 챔질은 하는 게 아니에요. 그냥 기다리고 있으면 지가 알아서 가져가요. 입질 오다가.
네. 피디님 잘했죠?
잘했죠? 야, 잘했어! 입질.
오늘 뒤에 잡으신 분이 잘생긴가 보네요.
입질 왔어. 새우, 새우, 새우 또 튀었어. 와, 또 쫓아와. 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입질 올 때, 이럴 때 올 때 툭툭 건드릴 때 채시면 안 돼요. 그냥 지가 먹을 때까지 가만히 있어야 돼요. 야, 또 간다. 이 새우 놀랬어. 지금 계속 새우가 놀래요. 그러니까 입질이라는 게 농어가 친다기보다 새우가 놀라서 펄떡펄떡 뛰어요. 뭐가 있으니까 튀는 거거든. 아까도 낚싯대 두 대 사이에 있다가 이제 친구한테 갔고 요거 요거 쫓아와요. 응.
자, 오늘 걱정하지 마세요. 오늘 농어가 많이 들어오는 날입니다.
입질 보이시죠?
오늘 잘 오셨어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이거를 민물에서 말하는 멈춘 고무인데 요거를 왜 끼냐면 새우, 생새우 외수질이잖아요. 이 라인이 꼬여 있으면 입질을 하겠어요, 안 하겠어요? 안 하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중간에 껴놓으면 줄이 봉돌하고 잘 안 엉켜요. 그래서 꼽아 놓는 거예요. 외수질도 라이트 지깅들은 충분히 가능하거든요. 메다가 넘는 것도 이 낚싯대를 끊어낼 수 있으니까 그런 스펙 라이트 지깅 때 정도 쓰시면 좋을 것 같고, 어, 그 다음에 베이트 릴 드래그력을 좀 많이 물으시는데 드래그력은 사실 칠 킬로그램 이상이면 무난합니다. 그냥 그러니까 집에 있는 베이트 릴 그냥 쓰시고, 저는 원줄 육압사 뭐 의미 없고 일 호줄 썼어요. 일 호줄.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일 호줄로 맞춤, 맞추면 좋아요. 어, 제가 일 호줄 썼는데 옆에 옆에 분이 뭐 이 호줄 써서 많이 날린다. 그럼 저랑 채비가 걸리겠죠. 그러니까 일 호줄에 맞춰주는 게 좋고, 봉돌은 배 전체가 오늘 오십 호 이런 채비로 썼는데, 어, 외수질은 이렇게 낚시 오시면 됩니다. 히트! 야, 기영이 먼저 입질 오고.
자, 뒤쪽 한 바퀴 돌아보세요. 어군 있습니다.
울지 마시고요.
야, 사이즈 조, 좋아! 사이즈 좋을 것 같아.
정말 끝내줍니다.
아유, 서선생, 나는 새끼 우럭 나왔고 어떻게 같은 어초를 타도 너는 큰 거 나오고 그러니?
힘 끝내줘요.
어? 야, 사이즈 좋다. 사이즈 겁나 좋다.
와.
오. 사이즈 겁나 좋다. 네. 우와!
이야!
잠깐, 잠깐만 얘기 좀 하고 갈게요. 야, 뒤로 가자, 뒤로. 뒤로, 뒤로. 아니, 어떻게 이게, 아니, 역시 서 선생이 어복이 좋아.
이야!
내 너 어복 좋다 그랬잖아. 어? 아니, 이 친구가 먼저 히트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냥 후두둑 툭 그래서 이제 좀 기다렸어요. 입질이 들어오더라고. 근데 가벼워. 올리니까 역시 새끼 우럭이야. 내 친구는 이거 아마 메타는 될 것 같은데 한번 좀 이거 좀 해주세요. 예.
발을 자르세요.
자, 바늘 진짜 그 끝에 잘랐어요. 일단 요거 아직 재보진 않아. 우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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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이거 한번 해야지. 이거, 이거, 이거. 이거, 이거, 이거 한번 와.
아자!
한번 야, 길이, 예. 이게 일 미터, 일, 이, 삼. 야, 일 미터가 일 미터, 일 미터 점 삼 센티미터니까 일 미터 영 점 삼, 일 미터 일단 넘었어요. 야, 장난. 아, 다시 한번 얘기해야 되겠다 이거. 근데 포인트 이거 일 미터, 일 미터 넘는 거. 이게, 이게, 이게 뭐야? 잠, 야, 이거 이게 뭐야? 이게? 이게 농어요, 이게. 아따, 무겁다 근데. 야, 장난 아니다.
아이, 아이, 야,
선장님 시키는 대로 그냥 바닥에서 맨 처음에 두 바퀴 감고요. 그러고 나서 선생, 선장님이 또 두 바퀴인가 또 감으라 그래서 감고 싹 가는데 입질 와서 가만 뒀다가 채고 나갈 때 이제 대를 살짝 들어줬죠.
그러면은 저걸 낚은 요인은 선장님이 시키는 대로 했다는 건가요?
그렇죠. 뭐 사실은 선상 낚시는 제가 잘한다는 것보다는 선장님이 그 포인트에 잘 대주시니까 고기가 거기서 히트를 하는 거겠죠. <laughs>
농어가 꼭 그 여밭에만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또 그렇지 않거든요. 이 뻘바닥에서 점농어도 좀 많이 올라오고 지금 물색이 좀 탁하잖아요. 어, 참놈 낚시는 되게 안 좋다고 얘기할 텐데 뭐 점농어는 좀 나쁘지 않거든요. 날씨도 좀 약간 흐린데 이런 날씨 좀 잘 낚이고 지금 여바닥과 뻘바닥이 좀 공존해 있어요. 이렇게 뻘, 여바닥에 있다가 뻘바닥에 있다가 여바닥에 있다가 여가 좀 높기도 하고 낮기도 한데 아주 좋은데요. 그리고 이제 이럴 때는 약간의 테크닉이 좀 필요한 게 두 바퀴를 감으라는 말을 듣고 중급자, 초급자 처음 하시는 분 얼마 안 되신 분은 두 바퀴를 선장님 말씀대로 듣는 게 최고의 방법이고, 또 한 가지는 낚싯대를 밑으로 수평, 수평에서 내렸잖아요. 그리고 한 이 정도로 올리면 두 바퀴가 되잖아요. 한 바퀴 반이나. 그리고 십 초마다 찍어야 되니까 들고 있다 십 초 있다가 다시 바닥 찍고 확인하고 또 올리고 이래도 되고, 또 두 바퀴 감아놨다가 마음속으로 초시계에서 십 초 지나면 다시 썬바 눌러서 내렸다가 찍고 확인해도 되고, 두 가지를 섞어서 하셔도 돼요. 근데 저는 지금 낚싯대를 닫다가 띄워서 열시고 다시 또 찍고 올리고 이거 반복했는데, 이러다 보면 바닥에서 좀 입질 활동하는 거는 손님고기고, 농어는 띄웠을 때 쭉 가다가 보면 십 초 안에 십 초를 셀 거 아니에요. 마음속에서 하나 둘 쉬다 보면 농어가 가다 가다 와가지고 탕 먹어요. 네. 그러니까 이런 거를 상상을 하시면서 낚시를 하면 지루하지 않을 거예요.
자, 바닥 찍고 두 바퀴요.
어우, 씨.
자, 세 바퀴 더요.
됐어.
자, 한 바퀴 더 감으세요.
자, 오늘 완전히 날아다니시는데.
그러게요. 오늘 어복이 저한테 있나 봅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농어군이 뭐 이렇게 꽃이 피는 어군이 아니고 이게 농어 바닥에, 뻘바닥에 있는 어군이거든요. 정확해요. 자, 네 바퀴요. 갑니다.
그,
자, 세 바퀴 감으세요.
이트. 야, 이거, 이거, 이건 농어다, 이거는. 이거는 농어야. 야, 이게, 이게 농어 아니면 뭐가 농어야, 이게. 아이고, 참. 사이즈는 뭐 그렇게 크지는 않은 것 같은데. 어? 야, 줄 풀어줘야 된다, 너. 줄 풀어, 줄을 풀어줘야 너. 어. 광어! 광어 나, 광어가 나, 광어가 나왔어, 광어가! 예? 내가 지금 농어 잡으러 왔는데 광어가 나왔어요. 야, 자연산? 예. 자, 이게 이십이, 사십사, 육십 넘는, 칠자는 안 되고 육자는 넘는, 예. 대광어는 아니지만 중광어. 오늘 대상어종은 뭐? 농어. 예. 야, 광어가 뭐 어떻게 그렇게 큰 게 나오냐 또. 육십육, 칠 되겠더라고. 세 뼘 반 나오니까.
자, 어군 나옵니다. 바닥 찍고 두 바퀴요. 사이즈 좋다. 어, 좋아. 떼어군이다, 떼어.
히트다 또.
자, 다시 바닥 찍고 두 바퀴요. 빨리요. 자, 기다리세요. 아, 떼어군이야, 떼어군.
미끼 옷 다르셨나요?
야, 이렇게 지나갔나 보다, 어군이.
아.
좀 전에 복분자 주스를 마시고.
다시 하고 내리지 뭐.
<laughs> 네.
야, 서 선생. 아, 오늘 너 잔치한다, 야. 근데 너무 잘 나온다, 배에서.
감사합니다.
나는 왜 이러지, 오늘? 곤란한데? 서 선생이 원풀이 한 것 같아요. 그때 이 문어를 저한테 복수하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문어 여수에서 낚시했을 때 복수하는 것 같아요. 아, 해야 되는데 오늘 왜 순임고기만 이렇게 오지? 근데 오늘 농어 진짜 많이 나온다. 요즘 선생님 농어철이 언제까지예요? 시즌이 십이월? 십이월까지라니까 이렇게 나오는데, 물론 예, 못 낚는 사람도 있습니다. 근데 대체적으로 정말 이 배 전체 폭발적으로 벌써 저 친구만 벌써 몇 마리, 하나 둘 셋 네 개에다가 다섯 마리인가? 다섯 마리째 바늘떨이까지 하고 또 다섯 마리에 미, 미터가 넘는 것도 나오고 뭐 선생님 나오고.
모르겠네. <laughs> 저는 아니 제가 아, 이 방금 전까지는 여유로웠거든요. 아, 근데 살짝 또 조바심이 나네. 열심히 한번 해봐. 파이어! 나도 입질 와서 올린 거야. 제가 오늘 이러네요. 이거, 이거 고등어 아니야? <laughs> 참나 환장하겠다 오늘. 아이, 축하드려요. 희한하네. 옆에서 농어 낚을 때 저는 또 고등어 낚았어요. 응? 응.
예, 처음에 너무 어? 안 나와가지고 어? 좀 마음이 좀 착잡했는데 지금 잡아가지고 너무 기분 좋습니다.
근데 옆에서 옆에 분 또 농어 나올 때 저는 또 입질 받아서 올렸더니 고등어가 나오는 새끼가. <laughs> 이런 날이 있는 거지. 야, 근데 농어 오늘 잔치다 잔치. 겁나 나오네. 그래.
Oh my God.
야, 너 오늘 휴대폰 터졌다 야.
놀래미야, 놀래미.
아니, 아닌데? 민어 같은데? 아, 농어 같은데.
자, 다시 바닥 찍고 두 바퀴요.
어, 참돔.
참돔, 참돔? 참돔이 나온다. 아, 야, 너 오늘 되는 날이다, 야. 외수질로 참돔이 나, 나오고. 축하해요, 축하해요. 그러니까 사이즈 좋아. 육자는 넘는다, 야. 아니다, 육자는 아니고 한 오자는 넘는다. 되는 놈은 되는 놈이 이게 되는 날이라니까요. 참돔이 나온다. 저 사이즈 나쁘지도 않거든요, 지금. 야, 외수질로 참돔 나오고. 그러니까 외수질 낚시가 좋은 게 어, 온갖 어종이 다양하게 나와서 초보자도 쉽게 즐길 수 있고 뭐 이 중급자, 고급자도 어, 잘 즐길 수 있는 그런 낚시 같아요. 같이 뭐 이렇게 가족들과 친구들과 오면 어, 골고루 손맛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야, 야, 되는 놈. 아, 되는 놈, 씨. 난 참돔이라고는 생각도 못했다.
이거 못 때린다.
어?
나도 놀래미인가 그랬어요.
예. 네. 참돔이라고는 생각도 못했어. 아, 근데 놀래미 그러기는 막 차고 나가니까. 야, 이거, 야, 입질이 제대로 왔는데 안 먹어. 후킹이 안 되네. 히트, 히트인데 농어는 아니다. 아, 야, 이게 농, 농어가여야 되는데 농어 입질은 또 아니네. 아, 정말로 마음이 그냥 아프잖아. 야, 오늘 힘들다, 야. 어? 가만 있어봐. 너, 너, 너도 먹고 살아야 되겠지만, 너 이게 그래갖고 되겠냐, 이거 그리고 먹어갖고?
자, 바닥 찍고 두 바퀴 하면 돼요.
아, 뭐. 와, 또 크다.
야, 너 햇빛 피해서 도망간 거잖여.
또 커, 또 커.
낚싯대를 안 쓰고 힘 못 써. 오케이.
미쳤나봐.
아.
야, 똥쫄, 똥쫄.
오늘 진짜 운이 좋은데요?
액땜 구슬했나? 왜, 왜 이렇게 자, 지금 햇빛 피해서 절로 간 것 같아요. 근데 거기서 바로 또 히트했네. 사이즈 좋은 거. 그러니까 되는 날은 돼. 야, 이러고 마냐? 이, 아, 이거 농어 아닌 것 같은데? 농어는 아닌 것 같아. 농어예요? 그래도 사이즈가 아닌 것 같아. 일 미터짜리. 아유, 노래미가 나오네. 제가 오늘 고등어 했고요, 노래미 했고요, 또 뭐 했지? 또 뭐 했지? 우럭 새끼 하고요. 그러니까 뭐야, 빼고 싹 다 했네. 이제 나올 때네. 이제 나오겠네. 아이고야, 농어는 아닐 줄 알았어요. 노래미 같았어요. 입질이 얘는 까불잖아요. 후두두두 후두두두. 그래서 얘, 얘일 줄 알았는데 나오니까 또 서운하네.
어디가 어디가 어디가.
자, 에헤 라디오, 야, 기영아 축하해. 저기 낚시로 떠나는 형 피싱투어 어디가? 오늘 이걸로 마칠 텐데요. 일단 서기영 씨한테 제가 친구긴 한데 한 달 동안 우리 피싱투어 어디가를 함께 했어요. 너무 고맙고, 마지막으로 이 잔치를 버렸는데 한마디 또 이제 우리 시청자분께 해드리면 감사할 것 같아요.
예, 저기 국진이 친구고요. 한 달 동안 국진이하고 낚시 다니면서 좀 조과가 부진해서 좀 미안했었는데 오늘 마지막 이렇게 낚시를 하면서 좀 씨알도 좋고 큰 마리수도 괜찮게 나와서 그동안 미안했던 걸 오늘 한순간에 다 갚는 느낌이에요.
아니 미안할 게 뭐 있어. 우리 피, 낚시로 떠나는 여행 피싱투어 어디 가는 원래 그 생활 낚시로 그런 낚시인데 오늘은 정말 축복받은 날이에요. 일 미터가 넘는 농어 나왔죠. 뭐 구십짜리 농어 나왔죠. 팔십짜리 나왔죠. 칠십짜리 나왔죠. 그것도 마리수로 나왔어요. 이 배 전체가 많이 나왔는데 이 조항이 십이월까지 쭉 이어진다고 하고 일단 서기영 씨한테 아 진짜 고마, 고마, 고마워.
아유, 내가 고마워.
어, 고맙고 어, 또 이제 뭐 다음 달부터는 뭐 저 혼자 또 다녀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뭐 친구랑 오랜 친구랑 같이 해서 좋았어요. 근데 마지막을 이렇게 해줄 줄 몰랐네. 야, 근데 문어하고 반, 완전 반대인데 낚시는 모르는 거야.
<laughs> 아무도 모릅니다.
예, 낚시로 떠나는 여행 피싱투어 어디가 끝. 근데 나는 뭐 했냐? 아, 나 정말 열심히 한 거 같은데.